사랑에 대한 말씀, 암송기도, 암송찬양. 호세아서 9장 15절 말씀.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다는 말씀이 무엇인가요? 길갈이 어떤 곳인가요? 길갈은 가나안 정복의 전초기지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지도자였던 사울이 지도자로서 영적인 죄를 가져온 바로 그곳이 길갈입니다. 결국 그곳은 우상숭배가 가득한 곳이 되어버린 겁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오죽하면 그들이 악하기에 그들을 내 집에서 쫓아내 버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성경에서는 죄를 구체적으로 지적하시고 그들에 대한 무서운 말씀들을 하시는 것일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건 그 죄를 범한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 다음에는 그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주기를 바라셔서 그런 것입니다. 성경에는 가계에 흐르는 저주가 대물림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죄가 대물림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부모님의 죄를 보고 그 죄악된 행위를 보고 배울 수는 있겠지만 부모의 죄 때문에 그들이 심판을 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 자신의 심판의 몫은 자신이 고스란히 받고 자녀들에게 그 심판이 이어지지 않게 가르치시길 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을 내가 지은 죄에 똑같이 노출되지 않게 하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주님의 말씀 안에서 깨끗하게 심령이 씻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